안녕하세요. 압구정아이비성형외과 최석훈입니다. 오늘 이 질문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질문은 되게 중요한 질문인 것 같아요. 이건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고 어, 궁금해하신 분들도 많아서 요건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, 이분이 뭐라고 질문을 주셨냐면 어, 귀족 수술을 받았는데 지금 수술하고 나서 인중이 길어 보이고 인상이 바뀐 것 같아서 귀족 수술을 제거하려고 하는데 인중이 길어짐이나 인상 변화 같은 부분은 다시 수술 전으로 돌아오나요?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. 제가 이거는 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입안절개를 잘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. 우리가 그 입안을 절개하게 되면, 물론 입안절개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런 일이 생기지는 않습니다. 제가 뭐 그 입안절개했다고 다 그런 일이 생긴다 그러면 제가 너무 항의를 <laughs> 많이 받을 것 같고 그렇진 않아요. 입안절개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런 일이 생기지는 않지만 입안절개를 하게 될 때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입술을 올리는 몇 개의 근육들이 있는데 그 근육들이 다칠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어, 입술 근육 같은, 그러니까 근육이 다치거나 찢어졌을 때는 이게 원상태로 회복되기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특히 입안절개를 어, 한 번 했을 때도 뭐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지만 입안절개가 반복될 경우에는 이런 일이 되게 많이 생길 수 있죠. 우리가 입안절개를 했을 때 입술 올림근의 손상을 받게 되면 당연히 입술이 밑으로 떨어지겠죠. 그래서 인중이 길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웃을 때 입술이 같이 올라가 줘야 되는데 입술 근육이 손상을 받았기 때문에 웃거나 이랬을 때 입술이 잘 못 올라가게 되고, 그렇게 되면 표정이 어색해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런 귀족 수술하시고 나서 인중이 길어지고 표정이 어색해지고 뭐 인상이 바뀐 것 같다고 얘기하신 분들이 있는데, 이거는 귀족 수술의 부작용이라고 보기는 힘들고요. 이거는 입안절개. 그러니까 입안절개는 우리가 귀족 수술할 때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뭐 예를 들면은 양악 수술을 한다든지 아니면 광대 수술을 입안으로 할 때도 입안절개를 하거든요. 그런 분들도 똑같이 이런 경우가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가끔 오실 분들 보면 특히 이제 입안절개를 여러 번 하셨던 분들이 막 두 번, 세 번 하셨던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. 이거는 사실 돌아오기 힘듭니다. 돌아오기 힘든 게 아니라 안 돌아옵니다. 그러니까 입안절개에서 입술 올림근이 손상이 오게 되면 얘가 다시 돌아오기는 힘들죠. 그래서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귀족을 제거한다고 해서 그 다시 돌아오기는 힘들고요. 이분이 인중이 길어 보이고 인상이 바뀐 거는 귀족 수술 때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건 좀 중요한 얘기라서 제가 조금 시간 할애해서 답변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